강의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말이 개중입니다. 개중. 개중 소식이 대박이죠. 그때도 아마 경허선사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한 소식 했냐? 그 소식이 이 소식이에요. 대단하죠. 어디서 소식 온다는 게 아니라 한 소식 뚜껑이 열렸냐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개중에 한 소식이 열려 있단 말이야. 그게 있거든, 소식이 있거든 그 구름 속에, 그러니까 구름이 숲 속에, 늪 속에 있는데 그윽한 숲 속에 있어. 그윽하게. 그런데 역력히 보이더라 라는 것은 어쭈 바빠, 나도 바빠. 원숭이와 새들은 봄 마음을 토해내는데 왜 구태여 봄을 찾으려 태고의 옛길을 오르려 근심하는 거야 말이야. 응? 봄심을 토해내고 있잖아. 원숭이와 새들이 춘심을 토해내는 그 속에 봄이 있고 뜰 앞에 아지랑이가 부드러이 피우는 그 속에 봄이 있어요. 왜 그거 있잖아요. 왜 그 누구지? 경허선사가 좋아하는 려삼이가 마사도라의 영은지근. 영은지근이 봄을 찾아 헤맸는데 30년을 찾아 헤맸는데 알고 보니까 아지랑이가 마당에 피어오르죠. 아지랑이 뭐야? 야마. 내가 좋아하는 야마. 아, 멋있죠. 있으니 아지랑이 하늘에 올라가 구름을 이루고 있어요. 아지랑이가 말을 아지랑이인데 올라가면 뭐야? 구름이 돼버렸잖아. 그죠? 그럼 아지랑이요? 구름이요? 구름이요? 아지랑이요? 이게 다 착각이다 이런 얘기죠. 그 자치 구름 극한 숲속에 봄빛이 역력하거나 여기서 원숭이와 새들은 봄 마음을 토하는데 어찌하여 그극한 자취가 구름 숲속에 이렇게 자세히 써주면 안 된다고. 병신. 어찌하여 그극한 자취가 구름 숲속에 역력하게 드러나. 너무 이렇게 자세히 쓰면 안 돼요. 근데 너무 자세히 써놔갖고 나도 몰라요. 지우개는 이미 다 틀렸고. 응? 그윽한 자취? 어떻게 역력히 드러나? 그윽한 자취가 향해 있다. 향해 있다라는 건 뭐 보인다는 얘기지. 여기에서도 경허의 중도불의 선지는 역력히 드러내 보이고 쓰니 눈 밝은 자를 위한 미끼를 던지고 있는 셈이다. 그렇죠. 깨달으라 이런 얘기요. 이 경허선사는 얼마나 그 지고지순하시고 <laughs> 얼마나 고구정령하시고 안타까워 죽어요. 또 고구정령, 노심초사, 노인네가 별소리 다 써놨어. 예, 그렇게 굉장히 그 자애로우시죠. 자비가 무량해.
불가량해. 경허선사 말대로. 경허선사가 그 선택한 단어들은 다 굉장히 듣고 보면 멋져요. 자비가 무량한 게 아니고 불가량하대잖아요. 어? 부처가 부처를 죽이고 조사를 죽이는 게 아니고, 어? 부처도 없고 조사도 없는 경지. 야, 이게 뭔 소린지. 내가 그 영호당에게, 나 영호당 할래. 영호당에게 그 준 서간을 보고 oh my god, 영호당은 왜 못 깨달았을까? 영호당이 깨달았어야 돼요. 그래야 선풍의 회오리가 한 번 더 부를 수 있었는데 놓쳤어요. 너무 책을 많이 썼어. 너무 책을 그렇게 많이 써. 여기에서도 경허의 중도불의 선지는 역력히 드러내 보이겠으니 눈 밝은 자를 위한 미끼를 던지고는 산자 일찍이 영혼직은. 경허선사하고 영혼직은하고는 인연이 많은 것 같아. 찌들찌들해. 왜? 일단은 경허선사를 부처로 만든 그 화두가 려삼이고 마사도래잖아요. 여러분 화두 못 찾으면 그냥 려삼이고 마사도래 해. 이게 엄청나게 돼. 옛날에 내가 이 강의할 때 려삼이고 마사도래에 너무나 많은 시간을 뺏겨서 지금 못 뺏겨. 려삼이고 자르고 마사도래 잘라봐. 그래서 영혼직은은 온산을 들고 돌아 봄을 찾아 헤맸구만. 봄은 보니까 30년 헤맸는데 앞에서 보니까 마당 앞에 와 있더라. 이런 얘기죠. 이것이 바로 그 가운데 소식을 들려주고 있는 선지시 경허의 도심초 살아갈 수 도심초 다 나오네요. 갑시다. 여기서 경허의 의지는 춘신관. 춘신관이 적항수 은유더라 이런 말이죠. 범심을 토해낸다. 적항수 은유. 이게 무슨 뜻이죠? 춘신관도 똑같고 적항수 은유도 똑같아. 본래 자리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본향의 회귀죠. 우리가. 본래 면목. 어? 다 이게 본래로 돌아가는 거예요. 뭘 잘라서 무슨 부처가 되는 게 아니고 원래 불이라는 게 그거예요. 원래 우리는 부처였었는데 찌들찌들 살다 보니까 이 모양이 돼가지고 그냥 엎지치 말라고. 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요. 근만 있고 경식은 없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지. 에? 어? 그러니까 보아도 보지 않고 들어도 듣지 않고, 그죠? 그래서 눈이 있어도 마음이 거기 있지 않으면 보이지 않고, 귀가 있어도 마음이 거기 있지 않으면 들리지 않는다. 이러한 사소한 이 말 있잖아요. 이게 얼마나 큰 의미를 부여하는지 몰라요, 여러분. 혼동만동 혼동만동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얘기야. 검산의 칼을 피하는 경지를 터득게 할 것을 알겠다고 잘하죠. 이 검산의 칼을 피하는 거, 검산의 칼을 어떻게 피하죠? 네, 이거 검산법문 좋아하거든요. 아시죠? 그 누구지? 아, 이제 옛날에는 이걸 달달달 외웠는데 지금은 <laughs> 내가 가야 할 때가 됐는지 <laughs> 외우기 싫어. 누구죠? 검산에서 왔습니다가? 이런 씨. 응? 에이그, 어떡하냐. 내가 다 보던 거를 놓으려고 하네. 놓으려고 해요.
검산법문 하신 스님 있어요. 스님은 없어? 에? 어떤 학인이 조실스님한테 왔어. 응? 어디서 왔는가? 검산에서 왔습니다. 그래? 그럼 칼은 가져왔겠지? 라고 하는 순간에 이렇게 했어요. 누가 이겼어요? 아, 이것도 엄청난 법문이거든요. 이거 혜암 스님한테 받은 거예요. 혜암 스님이. 그거 하고 또 검산법문 여기 나오네. 장군죽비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가 이제 혜암 스님 제자들이 하는 곳인데, 검산법문 병속의 오리, 이거 호리병, 검산법문 호리병, 그 다음에 또 뭐예요? 판치상모, 뭐 혜암 스님이 준 법문들이 되게 좀 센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병속의 오리도 그러고. 어쨌든 검산법문은 뭐 어느 사찰이라고는 돼 있지 않네. 그냥 조실 스님이라고만 해서 다행이다. 그러면 내가 많은 걸 놓지는 않았나 봐. 가. 그래서 어이씨, 검산법문에서 칼을 피해야 돼요. 그러면 이거 뭐죠? 안 가르쳐줘. <laughs> 6개월 30년 내 심검객이 기회낙여 우추지요 자종일견 도화후요 직지여금 캥부르로다 했죠. 유개왈 누가 개성어로 말하기를 있어요. 누가? 영혼측은 30년 동안 칼을 찾아 검을 찾아 하는 이거 심검객 여기 있죠? 심검객. 심검당이 이거예요. 심검당. 심검당이 영혼직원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30년 동안 칼을 찾아 헤맨 객, 이거 영혼직은이 뭐야? 몇 번이나 기, 몇 번이나 기회, 몇 번이나 낙엽이 떨어지는 것을 또 봤냐 이런 얘기요. 그러니까 몇 번 봐서 30년 동안 봤다니까 낙엽 떨어지는 것을 봤는데, 그리고 또 자종일견, 그 가지가 피어나는 것을, 가지가 피어나는 것을 또 봤어요. 그래서 뭐래요? 그래서 그러나 스스로가 뭐뭐 자, 한 번 본 이래로는 이런 얘기예요. 자종 한 번 본 이래로는 뭘 한 번 봤을까요? 응? 뭐를 한 번 봤어요? 뭐를 한 번 봤어요? 봄 찾았는데 복사꽃이 폈어요. 복사꽃. 아지랑이가 올라오고 복사꽃이 폈어. 복사꽃을 한번 본 이후로는 절대로 봄을 의심하지 않았죠. 왜?
복사꽃이 봄이야? <laughs> 아지랭이가 봄이야? 그렇죠. 봄이 어딨어. 복사꽃을 한번 본 이후로는 절대로 봄을 찾지 않아요. 다시는 의심하지 않아요. 대단한 거죠, 이거. 그래서 또한 운문의 수미산. 이거 수미산 화두도 이렇게 혜암스님 있을 때 그냥 광빨 잡았죠. 수미산 화두, 뭐 검산법문, 판치상모, 또 뭐더라 이거 그 호리병, 예, 유명했죠, 전부 다. 예, 그리고 그 누구죠? 그 천륜소, 쇠바퀴가 녹는. 우리 혜암스님 같은 분이 있을 때만 해도 화두 타러 가기가 재밌었어요. 그게 화두 타러 가는 재미가 쏠쏠했고, 어떤 선의 그 어떤 뭐라 그래요? 선의 가풍? 예, 그런 것들이 살아서 움직였는데 혜암스님 가시고는 사라져버렸어. 허무는 도리도 일맥상통하다고 말할 수 있을 거다. 왜요? 수미산. 생각이 일어나면 죄가 일어난다 하셨다. 그런데 한 생각도 일으키지 않을 때는 어떻습니까? 라고 하니까 학인이 뭐라 그래요? 죄가 수미산같이 크니라. 한 생각도 일으키지 않았는데 죄가 왜 수미산같이 크죠? 그죠? 그리고 쇠바퀴도 마찬가지예요. 천륜소. 털끝도 움직이지 않았는데 세 바퀴가 녹는다 하셨다. 어찌하여 털끝도 움직이지 않는데 세 바퀴가 녹는가? 가? 오후후. 여기서 경허선의 실상은 중도불이의 낱낱 경계를 확인히 드러내버리는 강한 의지를 나타내서 호리만큼도 틈을 용납하지 않아요. 철두철미죠. 철두철미보다 더한 것 같아요. 뭐라 그러죠 이게? 아주 쇠바퀴 녹는다고. 여기서 견지는 마음자리를 바탕으로 지경, 처지, 경우를 말한다. 그래서 전지라고 하는 것은 마음자리를 본바탕으로 하는 그 지경, 경계, 처지 이런 것을 말하는 경우를 말하고 있다 이런 얘기죠. 우리가 경지, 경계라고 하잖아요. 근데 지경이라고도 하고 똑같은 말이지. 경허가 토해내고 있는 심우송 세 번째 단계 로현전체. 이 경허선사 참 대단해. 로현전체. 경허선사가 그 말씀하신 이 단어만 외우고 있어도 그게 그냥 피부로 폐부를 찔러요. 로현전체가 뭐예요? 응? 응. 로현이라는 건 뭐예요? 로, 노출한다 이런 얘기지. 그 다음에 현, 나타낼 현, 전체로 다 드러낸다. 온전히 드러나다. 광겁상장지요 매견투 일그로구나 증문설산니나 유향만년유로다. 이렇게 하고 이게 끝나? 응, 끝나지? 유현전체. 겨우 심우송 3단계가 이 모양이요. 아까는 2단계 심우, 그죠? 뭐야? 광겁 상장지, 광겁. 오, 광겁은 뭐야? 오랜 세월 동안에 서로 상자죠. 상, 어? 상, 장, 지. 서로 이렇게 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장차라는 뜻이 있으니까 앞으로 진행 상황. 오랜 세월 동안에 서로가 이곳에서 같이 있다가 서로 같이 하다가 누구랑? 누가? 그 부분을 짚고 넘어가야 돼요, 여러분. 오랜 세월 동안 서로가 누구냐고. 서로상이라고 하는 건 이게 상대가 있어야 되죠. 그 상대가 누굴까요? 장지했어요. 같이 있었어요. 장은 이 지내다가 이런 얘기죠. 그 진행되는 과정에 의미가 있는 게 이게 장자예요. 여기서 잠깐 멈출 테니까 잠깐 생각해 보세요. 두 번째 내려가는 건 더 어려워요. 누구랑? 여러분? 누구랑? 그러면 또 오만 생각하겠지? 내가 알고 있는 모든 사람 다들 먹거려? 아니면 누구야? 누구? 서로 상자를 생각을 해보세요. 서로상. 서로상이면 누구야? 에이, 요즘에는 뭐 좀 자세히도 해주려고 그러면 개뿔 아무것도 안 나와요. 안 나오는 걸 어쩌라고. 이 장자는 우리가 보통 장수장할 때 쓰지만 그건 그런 뜻은 전혀 아니에요. 앞으로, 문득, 응? 장차 이런 의미가 있다는 거를 꼭 알아둬야 돼요. 경허선사가 장자를 어지간히 잘 쓰시는데 그 의미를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장수 아니에요. 장차, 앞으로, 문득, 도리어 이런 뜻이 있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진행의 의미가 있다는 거를 꼭 염두에 둬야 돼요. 그래서 서로 이곳에서 이 땅에서 서로가 지내오다가 누구랑? 거기에 의미를 줘요. 여기서 향상꾼은 상자예요. 상자를 어떻게 할 것인가. 아시겠죠? 속지 마세요. 나한테 속지 마. 아시겠죠? 자, 갑니다. 매견투 일그러다. 매견, 매견이 뭐야? 매견은 돌연히 이런 얘기예요. 호련히. 이게 맥자가 우리가 매견이라고 하잖아요. 아이씨, 돌연히, 호련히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도 또 하나. 밥 먹었는데 그렇게 염색맞게 배고프다 그러면 안 되지. 이게 말을 타다라는 맥이고 뛰어넘다라는 뜻이 있어요. 뛰어넘다. 아니면 곧장이라는 뜻이 있어요. 맥연이, 돌연히. 그게 그 소리랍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돌연히 중요해. 맥연이 뭐였더라? 투. 우리가 투가한다고 그러죠. 이 투 나오면 좋아 안 좋아? 좋지. 투가해야 돼 우리가. 그냥. 그래서 어디가 일구 중요합니다.
일구에 저기 깨달으면, 일구에 깨달으면 뭐 한다 했어요? 조사와 부처가 된다 그랬죠? 근데 여기 구자는 그런 구자가 아니에요. 여기는 구역 구자인데 한 부분 이런 뜻인데, 그 임재 의원이 말한 임재 상구는 구절이라는 거죠. 한 구절. 어떤 말에 깨달으면 부처가 되고, 입구에 깨달으면 뭐가 되고, 인천의 스승이 되고, 삼구에 깨달으면 네 자신도 구제하지 못한다 그랬잖아요. 그게 아니고 여기도 일구역. 오랜 생활 함께 해와다가 돌연히 갑자기 일구가 탁 투가 됐어. 이게 뭘까? 그러면 그 아까 그 말한 서로상 그 뭐겠어요? 상이 뭐겠어요? 안 가르쳐줘. 그래서 한 구역을 사무쳤어. 좋아? 뭘 사무쳤을까? 한 구역이 투가 됐다 이런 얘기야. 뭐, 어? <laughs> 증문설산이요. 내가 옛날에 한 이런 옛날에도 이거 뭐 했었거든요. 지금 이 경허집을 이렇게 3번, 4번 하는 거예요. 5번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짠돌이가 돼가지고 뭐 어쨌든 제 돌아가는 정신 세계가 지금은 안 하고 싶어요. 그래서 증문설산니에 증, 일찍이 증자죠. 일찍이 내가 들었는데 말이야. 뭘 들어? 설산니. 일찍이 듣자니 설산 속에. 설산이 어딜까요? 설산이라면 말이지, 부처님이 그 시기한 히말라야를 우리가 설산이라고 하잖아요. 우리 경허선사 지금 뭔 말을 하고 싶어서 이 말을 끄집어낼까요? 에? 이 경허선사의 속셈을 다 알아차려야 돼요. 경허로 빙의돼 있나요? 경허로 빙의가 되라고. 내가 일찍이 들었는데 그 설산 속에 말이지 그 시기가 있었다라고 하다 보니까 부처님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아시겠죠? 설산 속에 말이지, 설산 속에 말이지 유향만년이로더라. 유향, 젖향기가, 젖향기, 경허선사, 아니 부처님이 젖향기 뭐 먹었죠? 유미죽 먹었잖아요. <laughs> 누구한테? 수자타한테. 그 시기. 그리고 만년유가 제일 맛있다 그러죠. 그걸 뭐라? 제유? 제유라든가? 그래서 그 유향이 만년간 거기에 머물렀다더라. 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에요? 이미 깨친 자가 있더라 이런 얘기예요. 어디에? 설산에서. 이거 내가 한 거 아니고 말이지. 이 우리 경허선사의 위대함이죠. 내가 한 게 아니고 부처가 말이 석가모니가 있었는데 만년이나 거기에 저탕기가 머물렀다고 하더라. Oh my God. 본래 있었더라? 본래 있었더라. 그러다가 중요한 건 뭐예요? 광겁이고 그 다음에 서로고, 서로 상자 지금 어떻게 해결됐어요? 서로 상자. 서로 상자는 양쪽이 있어야 돼요. 뭐가? 서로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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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상. 누구? 서로상. 매견 투일꾸라. 여기에서 찾아야 돼요. 서로상자를. 어? 응.
어마어마한 거죠. 이게 투둑, 우리가 투둑한다 그러잖아요. 깨치는 거를. 그러니까 이 깨침이라고 하는 것은 부처가 됐다라고 하는 것은 뭐 무슨 대단한, 우리는 석가모니 부처님처럼 내가 서른 깨달았다 하더라도 반짝반짝 빛 안 나. 왜? 석가모니 부처님과 우리와는 또 달라요. 부처라고 해서 똑같은 부처냐? 내가 옛날에 누구 대학원 다닐 때 누구한테 말했더라. 원스님이요. 그 스님이. 깨달음도 다 찌질찌질해 달라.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석가모니 부처님 같은 분은 진짜 위음왕불 이전서부터 7대죠? 7조죠. 부처님의. 그래서 그러한 그 이력이 있어요. 그렇지만 깨달음의 자리는 똑같더라. 네, 그래서 이제 그렇다 해서 뭐가 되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이거 나 빨리 가야 되는데 여기 어디 갔어? 아씨, 이거 투자가 끝이야. 투둑했어요. 한 구역을 투둑, 에? 한 구역을 탁 돌연히 깨쳐버렸단 말이야. 매견이라는 것은 그냥 탁 뒤집어져 엎어졌다 이런 얘기예요. 사무치게 턱 터졌어? 응, 터졌어. 일찍이 듣자니 설산 속에 저창기가 만년이나 머물렀다네. 나도 몰라요. 가요. 가. 시작을 할 수 없는 관극의 설 동안 자신의 본래 모습이 뭐 이상한 소리 안 써놓기를 바라죠. 이제는 지금 두려워졌어. 아주 코로나 4년 동안 이 인간이 뭔 짓을 한 건지 그냥 확. 본래 모습이 장지야. 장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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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지. 즉 공적 영지의 그 장지, 영지, 신령하게 알고 있는 의 주인공임을 모르고 곁다리로 살아왔어요. 곁다. 누가? 아, 깜짝 놀랐네. 그죠? 아, 없어? 옳지. 여기에서 이제 서로상을 찾으면 될 것 같아요. 자, 공적영지라는 것은 본래 비어있는 것 같지만 적막한 그 속에 신령스러운 것을 알고 있는 것이기. 그게 뭐더라? 장지더라 이런 얘기야. 살아오다가 돌연 일구에서 개 앞에요. 일구라는 것은 이 구역구지 어떤 그 저기가 아니에요. 구절구 아니에요. 그래서 설산의 한 구역 소식, 즉 불법을 크게 깨우치는 인연을 만나게 되었다는 의미다. 그러나 깨닫고 보니 일찍이 히말라야 설산 속의 붓다의 탄생으로 불법의 그 무슨 일 여기 나오네. 제호, 제호라고 그러죠. 제호가 뭐죠? 무르익을 대로 무르익어가지고 제호가 가장 맛있는 것이래요. 뭐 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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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호. 그래서 이 제호의 저창기로 만년이라 머물렀더라 이런 얘기죠. 이미 불법은 있었더라. 설산은 만년설로 불법의 진앙지이기도 하다. 즉 우리가 설산을 뭐라 그래요? 만년설이라고 하잖아요. 거기가 이미 부처님은 가신 지는 2500년밖에 안 됐지만 붓다 이전에 또 있었잖아요. 붓다 이전에. 그래서 만년설이라서 만년이라 거기에 머물러 있었더라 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일찍이보다는 나찰로 화한 제석천왕의 사성제 법문이 마지막 구절을 얻기 위해서 위법망구 했어요, 안 했어요? 했죠? 나도 위법망구 할래. 여러분도 위법망구하겠다는 생각이 있어야 부처 자리에 가까워져요. 위법망구 해봤다는 생각을 가져봤나요? 안 가져봤다 그러면 탈락이에요. 근데 나는 <laughs> 부처가 뭔지도 모르고 위법망구라는 말도 모르고 뭐 제석천왕도 당연히 모르고 제호도 몰라. 근데 그 부처님은 알아. 그래가지고 어느 날 이차돈이를 어떻게 읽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차돈이가 뭐 불법이 있냐 없냐 그 확인해 보기 위해서 뭐 목을 자르면 나한테 이상한 일이 나타나는데 그 젖이 뭐 30리까지 갔대잖아요. 젖피가. 아, 그걸 읽는 순간 그 어린 시절이었던 것 같아. 초등학교나 뭐 초등학교 6학년 때. 나도 부처님을 위해서라면 불구덩이도 뛰어들 거야 라는 생각은 왜 해? 그냥 한 거지요. 그러니까 굉장히 그 부처와 가까이 있었던 것 같고, 부처님에 대해 가르쳐주는 자가 아무도 없어요. 우리 어머니가 대단한 분이었지만 가방끈이 그 불교에 대한 거를 많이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자세히 뭘 가르쳐주진 않았고, 가르쳐줬다면 신심이지, 신심. 아이고, 말도 못하는 신심. 부처님 없으면 못 살아. 죽어. 밥은 굶어도 부처님 경은 모셔야 돼, 우리 엄마. 그랬는데, 근데 그 사이사이에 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신기하죠. 6학년 때 왜 그 제석천왕이 이 이야기다, 지금 이거 이야기. 마지막 한 구절을 듣기 위해서 부처님이 나찰한테 이렇게 그 나무에서 떨어지는 그게 도덕책에 나왔었어요. 옛날에 6학년 때는. 근데 그때 내가 잠을 못 자요. 밤새도록. 식구들이나 아니나 여섯 명이 그냥 이 코딱지만한 방 안에서 오이장아찌 담듯이 짜짜 해갖고 사람 나는 벽에 있었거든. 근데 잠을 못 잤어. 나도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 <laughs> 네, 그런데 누구한테 말하지는 않았죠. 그게 신기하게 그런 게 있는데, 어쨌든 위법망구의 생각이 한 번도 들지 않았다. 그럼 탈락이야. 부처님을 위해서, 불법을 위해서 내가 살아야 되겠다는 위대한 정신이 있어야지. 대신심! 대신심, 대분심, 대의단. 이것도 나는 몰랐었어요. 나중에사 이제 이런 게 있다는 것도 알고 순서도 바꾸지 말아야 되죠. 그러니까 아, 그런 신심이 있어야 되는구나라는 것을 알고 진리의 반개송을 더 듣기 위해서 목숨을 던지죠. 근데 제석천왕이 나타나가지고 나찰이 제석천왕 변해가지고 딱 받는 그 장면 대단했죠. 그래서 아마 내가 그런 신심을 그 키운 건 6학년 때 같아. 도덕시간. 석존의 전신인 설산.
설산동자죠. 부처님의 이름이 뭐예요? 설산동자죠. 선의 선인, 그죠? 호명제자, 호명비구, 그죠? 호명비구, 선의 선인. 이 두 사람이 부처님의 전신이에요. 이 동자의 수행으로 유향을 만년이나 전하는 위법만구로 승화시키고 있다는 말이에요. 만년설. 히말라야? 히말라야. 이때의 제호의 젖창기는 이 제호의 젖이죠. 아주 다 정제돼서 더 이상 하지 않는 최고의 우유의 맛을 내는 젖이 제호의 젖창기예요. 그죠? 이게 종문원상집에 나와요. 근데 내가 이런 거를 쓸 수 있었던 거는 사실은 내가 종문원상집이라는 거를 대학원에서 공부할 때 굉장히 감명 깊게 공부를 했어요. 반학기 동안에. 석사? 석사 때요? 아니다. 박사 때다. 그랬는데 종문원상집에서도 이 제호가 나와요. 영원히 상하지 않는 최상의 맛을 자랑하는 우유고 불법의 영원 불변성과 최상승의 왜 눈물 날라 그래? 대학원을 가가지고 뭐 어디서 주워들은 이상한 많은 지식과 뭐 이런 거를 저는 대학원을 가서 이걸 이제 알게 됐고, 그다음에 이제 이걸 박사 논문을 쓰고 이걸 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된 게 이제 대학원이죠. 대학원에 가서 뭐 엄청나게 많은 거를 알게 됐어요. 지식적인 면 뭐 이런 거. 그래서 이 종문원상집이라는 것도 이름조차도 들어보지 못했는데 그게 나오더라고요. 그림에. 그래서 굉장히 의미 있었던, 예, 그런 생각이 나네요. 영원히 상하지 않는 최상의 맛을 자랑하는 우유로 불법의 영원 불변성과 최상승의 도리를 표현하는 불교에서 비중 있는 용어가 제유야, 제유. 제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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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호. 난 우유 좋아하지도 않는데. 어찌됐건, 그냥 정해진 수순처럼 <laughs> 운명처럼 내 뜻대로 살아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정해진 수순처럼 그냥 내가 가야 할 길을 갔고 여기까지 와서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아. 아, 힘들어. 힘들다. 제호는 우유에다가 갈분을 타서, 갈분이 뭐죠? 그 뭐요? 그거 갈. 칡덩굴, 칡나무? 15미음같이 쓴 죽에서 칡뿌리 가루를 섞어 쓴 죽으로 갔네. 유락 또는 우락. 버터라 합니다. 버터. <laughs> 우리가 말하는 버터. 그걸 이제 단단하게 만든 게, 이것을 먹으면 모든 병이 없어진다 하여 불도의 묘미를 비유해서 쓰기도 하고, 열반경 성행품에서 이르기를 제호장발성이여 음식화 부세로구나 시원한 제호탕은 불성을 돕고 그럼 치즈 먹으러, 아니 치즈가 뭐? 버터? 버터가 뭐요? 난 버터 안 좋아해. <laughs> 먹고 음식은 늙은이에게 분수에 넘치네. 라는 게 그 저기서도 보인다고 합니다. 예, 보인다. 불교에서 쓰이는 용어로 제호는 부처님의 숭고한 경지를 이루는 말이더라. 우유를 정제하면 유, 제, 생수, 숙수, 제호의 5단계의 제품이 나오는데 이 중에서 제호의 맛이 가장 좋다고 한다. 여기서 제호는 부처님의 최고의 단계, 경지를 말하는 것을 내가 최고의 제호에 갑자기 했던 것 같아. 한 번도 못 들어본 소리인데 부처님의 경지가 제호더라 해가지고 여기에서 경허의 의지는 단연 장지와 일구. 왜 장지와 일구일까요? 일구예요, 일구. 장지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장지와 일구로서 이 둘은 같은가 다른가, 같은가 다른가, 오랫동안 함께 서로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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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상. 찾았나요? 이 둘은 같은가 다른가. 헐! 중도불이의 실상을 바로 살펴보는 안목이 요구되는 부분이더라. 상, 장지, 일구. 힘들다. 힘들어. 힘들어. 에이, 네 번째네. 자, 일단 또 여기서 끊도록 하겠습니다.